이천십구 년이 이제 딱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교회력으로는 그 성탄을 사흘 남겨두고 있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바야흐로 역사의 작은 종말, 그리고 아기 예수 탄생의 소식이 함께 들려오는 그런 계절입니다. 어, 이럴 때 우리는 내 심장의 고동소리에 더 민감하게 되고, 어, 기대와 불안감이 혼재된 어, 그런 묘한 심리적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데, 올해는 나라 안팎이 다 수선스러워서 그런진 몰라도 우리 내면도 좀 수선스럽고 부산스러운 그런 경험을 합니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앞에 가로놓인 장애물들이 생각보다 훨씬 높고 거칠고 견고합니다. 휴전선은 베를린 장벽보다 훨씬 견고하고 남북의 셈법과 또 주변 강대국의 이해관계도 첨예하게 셈법을 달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현재와 같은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그나마 성과도 사라지는 것 아닐까, 이런 조바심도 들고요. 그런 중에 최근에 미국은 방위비 분담금 인상에 이어서 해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 방위비마저도 우리나라가 부담해야 된다 그러면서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어, 그저 자국의 이익만이 우선인 그런 강대국의 엄포 앞에서 한반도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 약소국 국민들은 마음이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즘입니다. 소위 집단적 지성이라고 불리는 학자들도 또 전문가들도 어, 이 한반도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유능하지 못해 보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마음으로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현실을 바라봐야 될까?
다행인지 불행인지 성경 속의 나라들이 처해 있는 상황과 지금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이런 상황이 하도 비슷해서 당시 사람들이 위기를 대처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반면 교사를 삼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과 복음서의 말씀은 칠백 년이라는 시대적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유대라고 하는 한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그리고 칠백 년 후나 칠백 년이 지난, 칠백 년 전이나 칠백 년이 지난 지금이나 똑같이 위기 속에 있다는 점, 어, 그리고 칠백 년 전에 유다 백성들이나 칠백 년 후에 요셉이나 똑같이 편치 않은 심정 가운데 있다는 점 등등 여러 곳에서 좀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게 편치 않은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메시지를 신탁했다는 그런 사실에 있어서도 일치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구약 성경은 남유다의 왕에게 전해진 메시지이고, 그리고 오늘 복음서의 말씀은 칠백 년이 지난 다음에 마리아의 정혼자인 요셉에게 전해진 메시지인데 이들에게 주어진 신탁의 내용이 같다는 겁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이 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칠백 년이라는 시간적 차이를 두고 칠백 년 전에는 아하스라는 사람에게, 칠백 년 후에는 요셉이라는 사람에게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부분 상황이 비슷한데 한 가지 다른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말씀을 대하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달랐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또 여기서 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전에도 한번 아하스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하셨던 말씀은 뭡니까? 사 절에 있는데, 네 대적자들이 심히 분노할지라도 그들은 타다가만 두푸찌갱이에서 나오는 연기에 불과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아라. 그것이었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사납게, 사납게 광분하고 일지라도 그저 나무가 타다가 남은 거기서 피어오르는 연기에 불과하다. 그러니 마음 졸이지 말아라. 이게 하나님께서 전에 한번 하셨던 말씀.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또 재차 아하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걸 보면 전에 하셨던 말씀을 아하스가 못 믿었던 것 같아요. 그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보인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는 아주 이 절 말씀에 보면 안쓰럽게 표현하는데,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이 표현에서 그들의 불신앙과 그 불신앙 때문에 생겨난 공포, 그게 단적으로 드러납니다. 이사야 칠 장은 이사야서의 중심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하리라. 그들은 굳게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게 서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왕의 마음도 백성의 마음도 마치 거센 바람 앞에서 요동하는 숯불처럼 흔들리고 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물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당시 칠백사십 년, 비씨 칠백사십 년에서 칠백삼십팔 년경인데 이때 앗수르 제국의 강력한 정복 군주였던 디글랏 빌레셀 삼 세가 이미 북시리아, 그러니까 북아람 지역의 작은 나라들을 다 정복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디글랏 빌레셀의 이 무리한 조국 요구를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람왕 르신과 동맹을 맺고 그리고 반앗수르 정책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 두 동맹군은 그때 유다 왕이었던 아하스를 찾아가서 우리의 반앗수르 정책에, 반앗수르 동맹에 참여하라고 그렇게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유다왕 아하스가 이들의 요구를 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는 아, 우리 말을 잘 따르는 그런 왕으로 유다 왕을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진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들의 계획이 성공했을 것 같습니까? 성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팔 절에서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지 못하리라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다윗 왕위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언약하신 것인데 세상 왕들이 도모한다고 해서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왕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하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렇게 엄중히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스 왕은 굳게 믿지 못했기 때문에 굳게 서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가 아, 강대국의 도움을 요청해야 되겠다. 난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서 강대국의 도움을 요청해서 강대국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앗수르를 찾아가는 겁니다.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도와주는 대가로 자기 나라를 앗수르에 예속시킵니다. 이때가 비씨 칠백이십일 년이었습니다. 아하스 왕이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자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 왕을 설득합니다. 너는 야훼 너의 하나님께 징조를 보여달라고 청하여라. 지하 깊은 데서나 저 위 높은 데서 오는 징조를 보여달라고 하여라. 그렇게 믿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징조, 즉 뭐 지하에서 일어나는 지진을 보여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하늘에서 떨어지는 벼락을 보여달라고 하든지 그런 징조를 좀 보여달라고 하라는 거예요. 정말 굳게 믿고 굳게 서기 위해서라면 그렇게 해서라도 믿음을 좀 가져봐라, 이런 이야기인데 그때 아하스 왕이 하는 말이 이랬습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게 참 어느 면에서 들으면 신앙적인 것 같지만 굉장히 위선적인 말이에요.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이 말씀을 예로 들어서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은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 나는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도움 앗수르, 저 강대국을 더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사야는 더 이상 아하스를 설득하지 않습니다. 아하스에게 희망이 없다, 이렇게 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당시 유다의 절망은 같은 민족이면서 거칠게 위협해오던 북이스라엘도 아니었고 우방국이라고 자처하면서 정작 자기 이익을 우선하고 있던 앗수르도 아니었고 새롭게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바벨론 제국도 아니었습니다. 당시 유다의 절망은 아하스 왕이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볼 시선이 없는 사람. 그래서 결국 정치적인 선택을 하고 말아요. 신앙적인 선택을 내려야 할 엄중한 시점에 아하스는 정치적인 선택을 내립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 백성들을 외세의 수탈에 내몰리게 하고 자기 나라를 식민지로 예속시켜버리고 마는 겁니다. 강대국이 우리를 그냥 도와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나라가 이익이 될 때만 우리를 도와주는 겁니다. 결국 아하스의 이 선택은 남유다의 우상이 창궐하게 되는 그런 결과도 가져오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에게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설득하면서 끝까지 피하고 싶어 했던 결과가 그만 아하스 한 사람의 그 불신앙 때문에 현실로 이루어지고 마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경고한 말씀은 두고두고 우리에게도 울림이 됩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사야는 더 이상 아하스에게 예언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사야는 유다 백성 전체를 향해서 예언하기 시작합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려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촛대를 옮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불신앙을 끝까지 설득하지 않으십니다. 아하스의 불신앙은 단지 사람만 괴롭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괴롭히는 반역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예언은 이제 아하스가 아닌 다윗의 집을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사야의 예언이 이랬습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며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는 여기에서 이사야의 희망이 칠백 년 후에 그 땅으로 오실 예수께로 모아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의 희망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 예언이 있고 나서 유다는 멸망합니다. 그들은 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맙니다. 그리고 또 장구한 세월이 흘러갑니다. 수많은 세대가 이 유다 땅에서 울고 웃다가 빠른 속도로 역사 속으로 사라져갑니다. 유다의 암흑기를 지납니다. 유다의 암흑기를 지나는 동안에는 그리스 군대가 또 이 나라를 휩쓸고 지나가기도 하고 마카비 왕조가 등장했다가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칠백 년이 지나갔는데 어느 날 새로운 무대가 열려요. 그 새로운 무대에 새로운 배역들이 등장합니다. 요셉이라는 젊은 남자가 등장하고 마리아라는 앳된 처녀가 그 무대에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칠백 년 전에 등장하는 이 요셉의 모습이 어디가 편하지가 않아 보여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아직 결혼식도 올리지 않은 자기 약혼녀가 잉태를 했다는 소문이 들리는 겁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이 마리아는 어떤 여자입니까? 오늘 구약의 말씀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고 예언했던 바로 그 처녀입니다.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처녀입니다. 그런데 그 처녀가 지금 요셉의 정혼자인데 말이 처녀지 아직은 열두 살에서 열네 살밖에 되지 않는 소녀입니다.
그런데 그런 소녀가 임신을 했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마음이 복잡했겠어요. 마태는 이 요셉이 그래서 고민하게 되고 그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을 이렇게 안타깝게 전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우리는 여기서 매우 인격적이고 사려 깊고 신앙적으로 성숙한 한 남자를 볼 수가 있어요. 자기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드러나게 하면 마리아의 생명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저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관계만 정리하려고 하는 아주 사려 깊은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십 절을 보십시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사실 천사의 이 말은 오늘 우리는 이 일의 앞과 뒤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지금 이 말씀을 역사상 처음으로 수신하고 있는 요셉의 입장에서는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처녀가 잉태했다. 이것도 믿기 어려운데 그 잉태가 성령의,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더더군다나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역시도 우리 이성 너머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구원의 신비를 우리가 가슴으로 아멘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아하스 왕처럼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면서 정작은 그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지 못하는 모호한 신앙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요셉은 칠백 년 전에 그 사실을 믿지 않았던, 받아들이지 않았던 아하스와 달리 그 사실에 대한 믿음을 요청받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잉태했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이 성령에 의한 것이라는 사실. 이쯤에서 우리는 다시 칠백 년 전의 상황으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어요. 그런데 아하스는 평소에 지키지도 않던 율법을 핑계로 대면서까지 하나님의 제안을 거절했었습니다.
그렇게 거절하는 아하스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 그것도 부족해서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한다. 그러면서 분개했습니다. 결국 아하스 한 사람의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유다 전체가 끔찍한 심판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왜 그렇게 분개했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 복음서에서 요셉이 그렇게 비현실적이고 비상식적인 천사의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고마운, 고마운 것인지 몰라요. 만약에 요셉이 이때 천사의 말을 믿지 않고 아하스처럼 나는 믿지 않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나이다 그러면서 안 받아들였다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실 수가 있었겠어요? 더구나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는 히브리어로 여호수아, 즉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삼 절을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의 아들이 될 아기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첫 번째 이름 예수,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두 번째 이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두 번째 이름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뜻인 예수의 이름보다 훨씬 더 섬세하게 메시아의 신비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마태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신비입니다. 바로 이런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의 협조를 구해서 그녀의 태를 빌리시고 요셉의 협조를 구해서 그의 족보를 빌려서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요, 마리아나 요셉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쉬운 일도 아니었고 기뻐할 일도 아니었습니다. 가깝게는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이 위태롭고 심지어 마리아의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일이었고, 장차로는 자기 아들의 죽음을 십자가 아래서 바라봐야 하는 비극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이 비극적인 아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아들의 비극적인 미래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아들과 함께 감당해야 할 자신들의 비극적인 미래도 받아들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보십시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박노해 시인이 쓴 시 중에 다시 새벽의 길을 떠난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 몸을 때려 울리는 종은 스스로 소리를 듣고자 귀를 만들지 않는다. 평생 나무와 함께 살아온 목수는 자기가 살기 위해 집을 짓지 않는다. 잠든 아기의 머리맡에서 기도하는 어머니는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를 드리지 않는다. 우리들 한 번은 다 바치고 돌아와 새근새근 숨쉬는 상처를 품고 지금 시린 눈빛으로 말없이 앞을 뚫어보지만 우리는 과거를 내세워 오늘을 살지 않는다. 우리는 긴 호흡으로 흙과 뿌리를 보살피지만 스스로 꽃이 되고 과실이 되고자 하지 않는다. 내일이면 모두가 웃으며 오실 길을 지금 우리 젖은 얼굴로 걸어갈 뿐이다. 오늘 다시 새벽의 길을 떠난다. 참 좋은 날이다. 새벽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 심지어 자신의 미래까지 다 바쳐버린 사람들에 의해서만 새벽은 우리에게 밝아오는 것입니다. 긴 호흡으로 자기 아들을 통해 이루어질 구원을 바라보면서 스스로 꽃이 되기를 포기했던 한 사람 때문에 오늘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고 구원받은 기쁨으로 웃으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혼자 죽음을 맞이하는 쓸쓸한 시대를 지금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 나의 미래를 책임지고 나의 죽음에까지 동행해 줄 그 누군가는 누굽니까? 자신의 모든 것, 심지어 미래까지 다 포기해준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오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하스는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또 불신앙 때문에 먼 미래에 이루어질 구원을 차버렸지만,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들의 신혼의 단꿈도 버리고 자신들의 미래도 희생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그 희생을 딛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임마누엘이 되어 주셨습니다. 서신서에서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사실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사야의 예언대로 다윗의 집에서 나신 분. 그러나 그분은 혈통이 아닌 성결의 영을 힘입어서 이 땅에 오셨고 기꺼이 죽음을 감당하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임마누엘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바로 그 사실을 증언하기 위해 부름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굽이굽이마다에서 그렇게 자신을 버려서 자신을 희생시켜서 임마누엘을 꽃피워줄 요셉 같은, 마리아 같은, 예수님 같은, 바울 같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나이다 하면서 교묘하게 눈에 보이는 현실에만 집착하고 나에게 도움이 되어줄 것 같은 강대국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 아니고 자신의 미래를 희생시키고 자신의 현실을 희생시켜서 나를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하고 그분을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이 대림절이 다 지나고 성탄절이 밝아올 때 우리 모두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